발신자 표시 제한.
네, 김수현 전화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이순자 씨 딸 되십니까?
이순자 우리 엄마 이름인데 전화 끊을게요. 수고하세요.
아니 잠깐만요. 이순자 씨가 지금 위독해요. 뭐지? 누구지? 왜 지들끼리만 얘기하고 안 알려줘? 뭔데? 궁금해. <laughs> 뭐라고 하는 거야? 끊었습니다.
가야 하나? 그래도 마지막인데 어떻게 되는지만 확인할지 뭐.
백층 탈출 2! 지난 이야기. 이순자 씨는 교통사고로 모든 가족을 잃고 중학생 딸인 수연밖에 남지 않았다. 그녀는 마지막 남은 딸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수연을 100층 꼭대기에 가져왔다. 갖은 함정에도 불구하고 수연은 100층에서 탈출해 보호시설에서 따로 생활하게 된다. 그녀는 독립을 위해 졸업 후 바로 직장생활을 시작한다. 이순자 씨와는 연락을 끊게 되었다. 그러나 10년 후 자칭 남편의 사람한테서 이순자 씨가 위독하다는 전화를 받고 갈지 말지 고민하였으나 마지막으로 어떻게 되었나 보기만 한다는 마음으로 가기로 한다. 껴! 자, 이번엔 1층부터 시작이네. 호텔 입구. 그냥 문 누르는 거겠죠? 가보자! 1층 호텔 로비 인포메이션.
아, 혹시 회장님 따님 아니신가요? 제가 뭘 좀 대접해도 될까요?
싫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laughs> 이게 맞아? 여기 막혀있는데?
죄송하지만 현재 공사 중이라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공사하는 것 치고는 너무 고요하다. 뭐야, 그럼 받을 수밖에 없잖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대접해봐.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것저것 물어볼 것도 있었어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커피 식기 전에 드세요.
나중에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독약일 것 같아.
왜 안 마시세요? 빨리 드세요.
뭐 탔죠?
에? 무슨 소리세요? 사람 무한하게.
독 같은 거 타죠?
독이요? 그 말이 책임질 수 있어요?
어허, 이거 당황하는 거 보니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럼 먼저 드셔보세요. 제가 멀쩡하면 당신도 드셔야 할 거예요. 아, 잠 바꿔치기 있었는데? 빨리 드세요. 이렇게 사람 무한하게 했으면. 안 돼! <laughs> 아, 잠 바꿔치기 했어야 되는데. 마신다. 아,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빠르게 잠 바꿔치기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드셔. 잠 바꾸기, 잠 바꾸기, 잠 바꾸기! 그렇지! 오! 그렇지! 이야! <laughs> 잠 바꿔치기 성공했습니다. 다음. 아, 이제 뚫렸구만. 가보자. 6층까지 왔습니다. 호텔 복도. 뭐야, 신들의 만찬이 있는데? 최후의 만찬인가? 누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고 왼쪽 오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거 한번 일단 눌러볼게요. 물음표 뭐야? 자, 여기 뭐 써져 있는데? 자, 뭐야? 바다의 우유가 썩기 시작하는 달에 동아줄은 당기면 길이 열리리라. 바다의 우유면 굴 아닌가? 굴? 굴이 썩기 시작하는 달? 굴의 제철은 9월 중순 이후부터 이듬해 4월까지고 5월부터 8월까지는 산란기이다. 이 산란기 때는 독 같은 게 나와서 먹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럼 바다의 우유가 썩기 시작하는 달은 5월이고 동아줄에 당기면 길이 열리리라. 일단 여기서 왼쪽 한번 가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1, 2, 3, 4, 5. 그 오른쪽은 뭐야? 아, 6, 7, 8, 9, 10. 그럼 5번 방이 맞는 건가? 일단 5번 방 들어가 볼게요. 가보자. 뭐야, 뭐야? 뭐야, 나가, 나가! 뭔데? 아, 뭐야, 술대 뭐야! <laughs> 아, 뭐야, 잠깐만. 동아줄에 내리라고 했는데? 동아줄이 뭐야? 5번. 아, 이거. 어!
아, 커튼! 커튼을 막, 뭐야. <laughs> 자, 아무튼 미친듯이 올라와서 12층에 왔습니다. 한식 식당. 저기도 문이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엘리베이터 억지로 열리지는 않는다. 아, 뭔가 해야 되네. 그럼 오른쪽. 뭐야, 이 귀여운 곰돌이는. <laughs>
여기부터 쭉 식당이에요. 제 솜씨를 보여드릴게요. 볶음 요리를 만들고 싶은데 오른쪽에 가셔서 원하는 재료를 집어주세요. <laughs>
아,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당근, 애호박, 생강. 이 중에서 호박이 제일 좋은데 이거 호박으로 가자. 아, 뭐야, 뱀이 왜 있어? 잠깐만. 당근. 뭐야, 이거 무조건 뱀 나올 것 같은데? 생강. 아, 생강은 괜찮아? <laughs> 씨.
생강볶음? 생강은 향신료인데 잘못 가져오신 것 같은데 볶음이 안 되는데. 그래도 가져오신 김에 한번 만들어 볼까요?
홀라! 아, 이 자식! 아, 이 자식! <laughs> 이 자식 감히 칼을 던져! 이번엔 지지 않는다. 막는다! 천에게! 키! <laughs> 내놔, 카드 자식아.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띵동. 한 번에 10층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 이번에는 17층 제6의 시험들. 딱 봐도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야미? 뭐야. 절대 미각이야, 뭐야. 이거 외워야 되나? 일단 문 한번 눌러볼게요. 잠깐만요. 네? 아, 잠깐만요. <laughs> 이거 다 외워야 돼?
A few minutes later.
식용유, 참기름, 대파, 간장, 후추, 돼지고기, 생강청, 양파, 통깨, 고추장, 고춧가루, 마늘! 그렇지! 됐다! 아, 제육의 시험대 통과. 오케이, 23층 총괄 사무실. 너 누구야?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사람들이 당신의 목숨을 노리는지? 얼마 전 회장님은 전체 방송 이렇게 말씀하셨죠. 김수현을 죽이면 10억 원을 주겠다고! 하지만 저처럼 도덕적인 사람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아! 안 돼!
입이 싸면 대가를 싫어하겠지. 뭐야, 그 주사기 뭔데?
회피하기!
아! 뭐야, 회피한 거 아니었어?
회피하기! 아, 잡아야 돼! 아, 오케이! 치, 두고 보자!
오, 퀄리티도 좋아졌어, 게임이. 지혜의 문은 또 뭐야? 지나가고 싶다면 똑똑하게 행동하셔야 할 겁니다. 다음 중 적절한 맞춤법은 찝적대다. 다음 중 다른 종류 하나는 치킨, swan. 이거 세 번째 뭔지 몰라. 다음 중 다른 종류 하나는 cucumber, apple, 바나나, cucumber. 다음 중 적절한 맞춤법은, 아, 읽을 시간이 없다 여러분들. 불을 켜다. 다음 중, 아, 읽으면 안 돼. 안 읽고 할게요 여러분들. 1번 그렇지! 오케이! 반복되는 게 있네. <laughs> 조각산 전시. 이거 뭐야? 의지의 빨강, 근검의 노랑, 순수의 하양, 셋이 힘을 모아야 한다. 이거 힘을 합치라고? 의지의 빨강. 아! 뭐야? 된 거야? <laughs> 뭐지? 뭐 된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몰라. 찍었는데 됐어. <laughs> 신뢰 정원. 이번에만은 끝장을 보자. 흐아! 적절한 3번 클릭. 아! 흐아! 예! 두 번째 거!
잡았다! 총 잡았다! 투두둥! 오, 정신없어. <laughs>
문 누르면 돼 그냥? 오케이, 쭉쭉 가자. 55층까지 왔습니다. 카지노 클럽. 넌 또 뭐야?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다음으로 넘어가게 해주지. 여기서 가장 부자는 과연 누구일까 알아내고 나한테 말 걸어줘.
칙칙이, 난 제일 돈이 없어.
핑키, 내 양옆에 들 거 돈 합친 게 내가 가진 돈이야. 노랑이, 나는 10,000원 들고 있어. 김리치, 난 빡빡이 돈을 2배 들고 있어. 빡빡이, 내 돈은 노랑이 돈의 절반도 안 돼.
그러면은 얘네 말들만 들었을 때는 핑크가 제일 많거든요.
나 칙칙이 같은데 뭔가. 일단 핑크로 가겠습니다. 핑키! 설마 찍어서 맞춘 거 아니겠지? 만든 사람 성의도 좀 생각하려고. 맞아? 아, 뭐야, 핑키 맞잖아. <laughs>
빨리 가자, 빨리 가자. 73층 암흑부서. 뭐야, 토끼 뭐야? 토끼가 앞길을 막고 있다. 친해지기 위해 직진. 어그로를 끈다. 총을 빼앗는다. 일단 한번 친해져 볼까? 가보자.
안녕 토끼야. 헤헤헤. 아! <laughs> 아빠.
다시 역시 친해지는 거 안 되고 총을 빼앗자.
아!
어그로 끌기네. 어그로 끌어보자. 지금이다. 아, 뭐야, 어떻게, 뭐지? 어그로를 끈다. 일로 와봐. 아, 누르는 거야. 오케이, 토끼 처치했고 나가보겠습니다. 가보자. 77층 암흑의 복도 어디로 갈까? 1편에서는 계단으로 가면 무조건 죽었는데 그래도 왼쪽 가보자. 아, 이거 봐. 무조건 죽는다니까. 오른쪽이야. 엘리베이터 무조건. 엘리베이터 타보겠습니다. 댕겨? 오케이, 85층 얼마 안 남았어. 길이 끊겨있다. 어떡하지? 점프해보라 그냥. <laughs> 옛날 피지컬 다 어디 갔어? 창문으로 넘어간다. 후후. 뭐야? 아, 눌러야 돼. 피지컬. 이 정도 껌이지? 오른쪽! 왼쪽! 오케이, 도착! 우후! 예, 100층 최종 목적지 벌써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인가? 가보자! 헉? 뭐야? 엄마! 엄마 진짜야? 허! 왜 저렇게 된 거지? 내가 알려주자! 후후! 뭐야, 씨. 내가 말해 네 새아빠란다. 에? 넌 말에 저렇게 만든 것도 다 내가 한 짓이라고. <laughs> 아니 왜? 뭐하러? 빨리 내가 상속을 받기 위해서지. 그래서 너는 한번 조금 조금 앞당겼다고 할까? 사이코 새끼! 근데 너 살아있으면 나한테 재산이 가게 되겠지? 그러니 넌 여기서 사고서 처리해야겠어. 이 애백이 양보 좀 하렴. 하! 피하고! 이 자식이! 더러운 발의 자식이! 하! 피하고! 우와! 뭐야, 다 막아! 막아! 아! 점프한다! 그렇지! 점프! 눌러 눌러! 빠사! <laughs> 엄마 깼다.
끝났어?
수연아, 내가 미안하다.
왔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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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리지 마, 때려.
<laughs> 이게 뭐지? 엄마다. 아, 엄마의 일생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너라도 잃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미안하다. 널 볼 염치도 없다. 어떻게 할까? 괜찮아요. 뭐야, 끝이야? 아, 뭐야, 끝이야? <laughs> 멀티 엔딩인가봐 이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백층 탈출 2탄 엔딩을 봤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저는 이만 안녕.